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자연TV입니다. 제가 오늘 무엇을 해볼 거냐면 PD 양반 이승민님을 즉위식을 해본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PD 양반님의 즉위식을 <laughs> 시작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2023년 새해 때 자연TV의 편집과 촬영을 함께 맡게 될 PD입니다. 자연TV의 영상을 이끌어갈 편집자와 촬영자이니 <laughs> 환영합니다.
네, 잘 들었고요. 그 다음에 PD 양반으로서 할 얘기 있으신지요?
아니야. 그리고 자연TV의 편집이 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앞으로의 영상은 이제 편집이 제대로 되어 있을 테니 자연TV에 그게 자막이 없어서 제대로 못 들으셨다면 이제부터는 자막이 있으니 제대로 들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즉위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
감사합니다.